한, 이,
이, 도, 냥!
2017년엔 토익이다. EBS랑 한입토익. 안녕하세요. MC 김소혜입니다.
안녕하세요. RC 셰프 김정훈입니다.
네, 1월 2일에 시작한 신개념 영어 강의 프로그램 EBS랑 한입토익 벌써 8번째 시간입니다.
그쵸?
네.
자, 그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좀 우리끼리 얘기지만 좀 민망하기도 한데 10분이 너무 짧다 이런 의견이 뭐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고요.
네.
뭐 마라톤 특강 뭐 8시간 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우.
여러분들 그 좋은 반응들 그렇게 보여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저희 제작진들도 굉장히 놀라고 있습니다.
네, 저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MC를 시작하게 되면서 토목달 강의를 등록해서 듣고 있는데요. 스케줄 때문에 못 듣는 날도 많긴 한데 그래도 MC답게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고요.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단어를 많이 외웠으니까 IC는 자신 있어! 다 비슷해 보이는데 대체 어떤 게 정답이지?
우리 한입토익 MC 소혜가 토익 시험을 보러 갔다가 단어들이 다 비슷해 보이는 선택지 보기를 보고 살짝 당황을 했네요.
네, priority가 우선권이라는 뜻인 건 아는데 뒷부분만 조금씩 다른 단어들이 나오니까 답이 뭔지 헷갈리네요.
그죠?
네.
자, 이런 유형의 문제를 저희가 품사 및 어형의 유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선택지의 품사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자, 문장 구조 안에서 자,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야 될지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럼 문제로 한번 풀어 보실까요? 자, 이렇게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정답은 뭘까요? 문제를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네.
The blank of the management team include improving productivity and reducing annual expenditures. 이렇게 돼 있어요. 정답이 뭘까요?
앞에 the가 있으니까 명사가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B 아닐까요?
네. 굉장히 훌륭한 그런 발상이었는데요. 정답을 한번 우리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그런데 B가 아니라 정답이 D였어요. 아, 토익 신동이었는데, 예, 토익 신동은 맞아요. 예, 근데 아주 간발의 차이로 틀렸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좀 잠깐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자, B번 priority, 그러니까 명사 맞죠?
네.
자, 그런데 문제를 끝까지 보면 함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이 문장의 동사가 뭐죠?
Include입니다.
그쵸?
네.
네, include죠. 그런데 include라는 동사에 s가 안 붙어 있어요. 그렇다면?
아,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의 다 지금 정답에 근접했는데 안타깝게도 자, 정답은 단수명사가 아니라 자, 복수형인 D번의 priorities가 되는 것입니다.
네.
자, priority의 복수형 priorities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꼼꼼하지 못했네요.
아이, 그렇진 않고요.
근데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여기 annual expenditures 이거는 뭔가요?
Expenditures. 단어가 너무 어려워요?
너무 네, 어려워요. 발음도 어렵고요.
그쵸?
네.
예. Annual expenditures라고 있고요. Annual은 원래 연례의, 1년에 한 번씩 열리는 뭐 이런 것이기 때문에 expenditures는 또 경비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1년 동안 쓰는 그런 경비를 우리가 annual expenditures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 토익에는 말이죠. 기본적으로 그 비즈니스적인 상황에서 쓰이는 그런 단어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아직 이제 고등학생이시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친숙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네. 네.
자, annual expenditures 어쨌거나 자, 연간 들어가는 총 비용, 자, 이런 뜻입니다. 어려운 말로는 이제 세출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 세출, 세입 이런 말들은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해요.
네.
자, 그러시면은 그 전체 문장 한번 해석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the priorities라고 하면 우선순위죠. 자, 그 다음에 of the management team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경영팀, 운영팀의 우선순위는 이렇게 되고요. include는 포함하다. 자, 그 다음에 improving productivity 이렇게 돼 있으니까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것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educing annual expenditures는 자, 그 1년 동안의 그런 비용을 갖다가 줄이는 것 해서 and를 사이에 두고 자, 생산성을 올리는 것과 비용을 줄이는 것을 자, 포함한다. 이렇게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문제는 제가 꼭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문제 한번 잘 맞춰봐 주세요.
네.
자, 다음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맨 앞에 또 빈칸이 있는데요. To 다음에 blank가 있고 a good relationship 이렇게 되어 있고요. With subordinates, comma, a manager must treat them equally and fairly. A. Comments. B. Describe. C. Register. D. Establish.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어느 게 정답일까요?
이번에는 품사는 같고 단어가 다른 어휘 문제네요.
오, 예.
제가 이런 건 또 강합니다.
그쵸? 얼마나 강한지 한번 봅시다.
D!
D요?
D 아닌가요?
아유, 굉장히 잘했어요.
<laughs>
토익 신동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도 뭐 해설을 여러분께 좀 해드리면 기본적으로 A, B, C, D의 품사가 똑같고 뜻이 다르면 알맞은 의미의 단어를 집어넣어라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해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선택지를 잘 대입해 보시고 정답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 좋은 관계를 빈칸하는 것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with 이하는 누구와요? Subordinates 이렇게 돼 있죠. 부하 직원과 좋은 관계를 뭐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는 관리자가 그들을 공정하고, 자, 그 다음에 동등하게 다뤄야 된다. 이런 문맥이기 때문에 선택지 중에 적절한 단어는 자, D가 되겠습니다.
네. Subordinate.
Subordinates. 예.
발음이 되게 어렵네요.
예. 요 단어는 좀 어렵죠, 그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네.
sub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 아래쪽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뭐 메인이다, 서브다 이런 얘기 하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서브라는 단어는 아래쪽이기 때문에 subordinates는 부하 직원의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발음 한번 해볼게요. Subordinates. Listening 시간은 아니지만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Subordinates.
Subordinates.
좋습니다. 역시 뭐 발음 또 신동이에요. 자, 그래서 종속돼 있는 사람, 부하 직원이라는 뜻이고요. The relationship between subordinates and superiors 라고 얘기하면 부하 직원과 자, 그 다음에 상사 사이의 관계, 상하 관계라는 그런 의미도 되는 거예요.
어려운데 재밌네요.
Really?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자, 다른 단어들은 다 알고 계시죠? Equally and fairly 라고 하면
동등하고 공정하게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네, 맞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자, 모르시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자, 정답이 아니더라도 꼭 메모를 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야 한 문제 푸는데 시간은 오래 걸려도 탄탄한 기본기를 쌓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오늘의 메뉴 토익 레시피로 정리해 볼까요?
네, 토익 레시피 나와주세요. 냠냠! 파트 5에서는 문장의 구조를 묻는 문제가 나옵니다. 선택지의 품사가 다른 문제도 있고 품사는 같고 의미가 다른 어휘 문제도 있습니다. 단어를 공부할 땐 뜻만 외우지 말고 형용사, 명사, 동사 등 품사까지 정확하게 공부하시면 토익 기본기가 탄탄해질 거예요. 오늘은 김정훈 토익 셰프님과 함께 RC 파트 5의 문장 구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예, 다음 주 저희 리딩 시간에는요. 자, 분사와 그리고 형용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자, 오늘 강의에서 배운 단어들 있죠.
네.
자, 그거는 토익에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니까 꼭 복습하시고 암기하셔서 꼭 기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자, 소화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한입토익과 연계된 더 많은 내용들은 EBS 토목달 750 플러스 강의를 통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소혜랑 함께 열심히 토익 공부해요. 내일은 현장에서 토익 강의를 들려드리는 라이브 토익 시간인데요. 어디서 수업을 할지 내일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도 내일도 EBS랑 냠!
한입토익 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 이,
입, 도, 양!